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 일 대한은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두가 하나 되어 독립을 외쳤다. 그 당시 손병희, 이승훈, 한용운 등 삼십삼 인의 민족 대표가 독립선언서에 서명했고 서울 탑골공원에서부터 시위가 시작됐다. 서울에서만 만세 시위가 일어난 것은 아니었다. 전국 곳곳으로 만세 시위 물결이 일었고 각종 유인물과 경문, 신문으로 만세운동의 불씨는 널리 퍼졌다. 시위대는 태극기를 흔들고 애국가를 부르면서 행진했다. 빼앗긴 조국의 고통에 분노했고 그 분노는 독립투쟁의 의지로 변화되었다. 전체 인구의 십 퍼센트가 참여했던 이 운동은 빼앗긴 들의 봄을 다시 찾기 위함이었다. 십팔 일 진주, 열두 시 진주교회의 종소리가 울리는 것을 시작으로 중앙시장, 재판소, 촉석공원, 촉석루 입구, 봉곡동 등 곳곳에서 수천 명의 군중이 대한독립만세를 외치기 시작했다. 오후 네 시경에는 시위 군중이 삼만여 명으로 늘어났으며 시위는 경남도청 앞 영남포정사까지 진출하였다. 이강우, 박진환, 강주환 등 애국 청년들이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대한독립만세를 외치며 시위를 이끌었다. 대한독립만세 소리에 진주 시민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동참하여 민족의 독립의지를 다졌다. 시위는 끊임없이 이어졌지만 일본 헌병이 계속해서 시위를 저지하고 군중을 위협하며 난타했다. 그때 진주기생조합 소속 오십여 명의 기생독립단이 태극기를 앞세우고 남강 변두리를 둘러 촉석루를 향하여 시위를 전개했다. 그녀들은 사상기생으로 불리며 다양한 예술적 능력과 학식을 갖춘 정통적인 예기에 해당하는 여성들이었다. 시위 도중 헌병이 달려들어 칼로 치려한 순간 한 기생이 우리가 죽어도 나라가 독립이 되면 한이 없다고 외치며 태연히 전진하자 헌병들은 감히 손을 댈 수 없었다. 일제는 한금화를 포함하여 기생 일곱 명을 붙잡아 구금하였는데 한금화는 손가락을 깨물어 흰 명주자락에 혈서를 남겼다. 기쁘다 삼천리 강산에 다시 무궁화 피누나.
백암 박은식이 저술한 독립운동 지혈사는 한국 최초의 독립운동 개설서다. 박은식은 우리의 역사를 기록하여 남기는 것이 조국을 잃지 않는 방법이라고 믿었다. 그는 대한의 역사를 기록함으로써 그 나름의 독립투쟁을 벌였다. 백암 박은식은 독립운동 지혈사에 진주기생의 독립시위를 기록했다. 진주기생들은 임을 맞이하기 위해 침묵하지 않았다. 백 년 전 선조들의 상상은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냈다. 오늘날 우리도 한 차례 대한민국을 어둠으로부터 끌어냈다. 자, 지금 당신은 무엇을 상상하고 있는가?